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푸푸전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약간 역언덕 맵이면은 앞마당에다 심시티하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 푸푸전 빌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맵은 역언덕 맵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본진에다 심시티하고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캐주고요. 어, 왜 끊기지? 초반에 살짝 렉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화면 지정해줍니다. 자, 관문 짓고, 생각해보니까 이 맵 처음 해보는 맵이네요. <coughs> 어디가 굉장히 낯설다 싶었더니 처음 해보는 맵이군. 하지만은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 스타원과 다르게 스타투는 처음 해보는 맵도 이렇게 구조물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쫄리지 않죠. 스타원은 진짜 맵, 모르는 맵이면 좀 게임하기 힘들었었는데 스타투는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렉이 살짝씩 걸리는 느낌이 기분 탓은 아니었네요. 어휴. 자, 그 다음에 관문 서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대가 좀 이상하죠? 벌써 입구를 막는다고? 마치 밑에다 뭘 지을 것 같은 느낌도 없잖아 들고요. 어, 뭐 짓네요. 신고식을 쓰게 하는구만. 누가 나 이 맵 처음 한다고 소문냈나? 근데 이 친구 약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바본가? <laughs> 저기다 지으면은 어떻게 올라옵니까? 아니, 자기가 올라와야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기가 올라와야지 때리는 거 아닌가? 아, 광전사를 뽑았구나. 그래도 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결국 뚝뚝 뜨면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coughs> 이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처음에 그냥 싸워버려가지고 애초에 그냥 다 잡아버리면은 그냥 이러면은 뭐 딱히 다 먹지 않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냥 싸우고 공격도는 컨트롤하고 이거 그냥 싸워버려도 될 것 같은데? 싸워도 되고.
어차피 해도 이거는 수정탑만 딱 잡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소환도 안 되고, 이거 살짝 빼. 어차피 이거 포토캐논만 안 지어지면은 제가 이기거든요. 살짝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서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서 따면은 못 따고, 이것만 안 지어지면 결국 제가 이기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안 지어지면은 어떻게든 이거 막는 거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았죠. 그 다음에 이거 깨져도 다시 지면 돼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어차피 추적자 네 마리 나왔으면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coughs> 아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좀 센스 부족했다. 이거 저거 그냥 배터리로 관문 치료했으면 안 깨졌거든요. 아니 코어? 좀 실수입니다. 만약 배터리로 코어 쉴드 배터리 채웠다? 절대 안 깨졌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깁니다. 아 채웠다. 그냥 대놓고 싸워서 추적자 추적자 그 싸웠으면은 무조건 이겼죠. 근데 이건 제가 뭘 해도 이기기 때문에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잘, 잘 막았죠. 이 정도 피해는 피해도 아니지 않습니까? 상대 테크도 느리고 <coughs> 너무나 쉽게 막아버렸어요. 이거 저 이제 뭘 해도 너무 유리한데? 이렇게 유리하면 뭘 해야지? 아, 근데 이게 저기 안 지어졌네요. 천천히 지으면 되죠. 상대 입구도 안 막혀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야지 상대가 아 다시는 올인 안 쳐야지, 올인 친 내가 잘못됐구나 하는 걸 느낄까? 어떻게 이겨야 가장 상대가 약오를까요? 올인 치신 분들은 다른 거에 좀 혼나봐야 돼. 스타의 묘미는 올인이 아니라 운영이거든요. 그거를 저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뭘 해야 돼, 좋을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coughs> 이거 너무 유리합니다.
광물이 더
가장 솔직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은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포토 캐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세 개는 좀 심하지. 두 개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다음 상대가 이제 할 수 있는 수가 뭐 있냐. 이제 한방 뽀록 터지는 자기 포토캐논이 있기 때문에 은폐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 암기? 암기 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암기 말고는 솔직히 노려볼 뽀록 예언자? 뭐 그 정도밖에 없는데 <coughs> 솔직히 거의 답이 없죠. 아마 제가 상대편이라면은 내가 상대편이랐으면 뭘 했을까라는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만약 상대편이었다? 암기 같습니다.
연구 완료.
고로 상대도 암기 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방 뽀록으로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카드는 암기거든요. 근데 전 이미 로보가 지어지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야, 이거 옮겨질 생각이야 설마? 저기서 포토 지어가지고 앞마당 지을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깨버리면 어떡할 건데? 난감한 거죠. <coughs> 약간 그러면 여기다가 캐논 소환. 혹시 모르니까. 좋아, 이런 분한테는 가장 클래스 느낄 수 있는 게 뭔지 생각해놨어요. 바로 전멀티지. 전멀티 갑니다. 이런 거. 오, 공허야. 공허 나, 판단 나쁘지 않아요. 공허 판단 나쁘지 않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공허 판단 좋아요. 공허 판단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공허는? 솔직히 여기서 또 제가 우관에 따라가서 그냥 물량으로 찍어 누르는 게 가장 안정적이긴 한데, 제 오늘 컨셉은 상대를 완벽하게 찍어 누르는 느낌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우관 가는 건 어울리지 않아. 저는 관문으로 그냥 세게 찍어 누르겠습니다. 압도적인, 난 압도적인 차이를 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coughs> 제가 이렇게 물량으로 그냥
광맥이
아, 이거 이 정도만 교환해줘도 매우 이득이에요. 저는 상대보다 한 개씩 더 먹을 거거든요. 지금은 한 개지만은 과연 이따가도 한 개일까? 전 여기도 먹을 거예요.
원하는 바를
이렇게 견제해주면은
나는 어둠의 심장.
살짝 여기서 제가 여기서 뛴다? 저기는 솔직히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나는
아니, 배터리 빨로 공허가 좀 버티는 거, 여기서 바꿔만 줘도 제가 이득 아닙니까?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그래서 바꿔만 줘도 이득이기 때문에, 야, 자원 피해를 받는다?
나는 원시의
바꿔주면 돼요. 공허가 쌓이지 않게.
업그레이드 완료.
야, 이 정도 바꿔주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여기 어둠
자원적으로 보면 손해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아, 저는 먹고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먹게 될 것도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은 이득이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번 사태를 딱 봤을 때, 야, 이제 한 대신 웃어? 여태까지 일 호간이었어요, 하다못해. 이런 거는 추적자로 찍어 누를 그 생각입니다. 먹어요. 자, 이것도 하나 더 먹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먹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템플러는 네 개 정도 찍어 놓고서. <coughs> 야, 공허 계속 모으는데 혹시 한 방에 털리지 않게끔 한 번에 이렇게 딱 한타 져가지고 밀리는 그림이 지금으로선 가장 위험한 그림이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관문을 완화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살짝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왜냐? 멀티를 미친듯이 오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 유리함의 증거가 뭐냐? 상대 지금 앞마당만 있는데 저 멀티 개수 보세요. 지금 멀티 막 먹고 있죠? 이거 뭐 이거 절대 못 먹어요.
카사
<coughs> 야, 이거 온다? 공허 많이 모였네요. 혹시 몰라서 살짝 쫄려서 이거는 살짝 쫄려서 템 누르긴 함.
분노를 보여주자.
이거 하나씩 줄여줘 그냥.
연구 완료.
줄여줍시다. 공허 싸운다? 아, 이거 이런 거는 싸워도 돼요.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러고 같이 싸워서 줄여준다? 제가 이득입니다. 다 줄여준다? 그럼 이겼죠? 멀티도 뭐야, 왜 도망갈 줄 알았더니 싸우네요. 추적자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싸우면 추적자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근데 이거는 상대가 공원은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모으지 않고 저랑 바꿔준다? 그럼 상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 여기 먹을 생각하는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기 먹으면은 조금 이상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확률은 적지만은 막 좀 분위기 서먹서먹해진 스토리가 나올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거니까. 원래 여지 주면 안 되거든요. 원래 여지 주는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 이런 건 깨줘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우리는 집
여, 여지를 주면 안 돼. 연결체 못 지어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자, 넌 짓습니다. 난 지어. 근데 넌 못 지어. 자, 내로남불 빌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렇게 깨줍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캐리어? 이제 캐리어? 이제 캐리어 가면 어떡합니까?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수비 가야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숫자만 줄여주면은
여기 카사.
이렇게 조금해서 숫자만 하나씩 줄여주면은 개이득이거든요? 딱 점프 하나씩 먹어버려. 지지! 이렇게 하면은 운영, 역시 올인은 운영한테 안 된다, 이런 걸 딱 보여줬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